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테크노사우루스의 티라노입니다. 요즘에 그 아이폰 15 프로에 들어간 A17 프로 요거의 발열이 어쩌니 저쩌니 말이 굉장히 많죠. 근데 제가 주변에서 요거와 관련해서 하는 얘기들을 갖다가 좀 들어보니까요, 이게 일반인들이랑 우리 같은 기덕들이랑 좀 받아들이는 의미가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뭐랄까, 말은 대충 맞는 것 같은데 핀트가 살짝 틀어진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전자기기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든 기기에서 열이 지금 발생이 되고 있잖아요, 대부분. 근데 대체 왜 전자기기에서 열이 발생이 되는지, 플러스 발열을 얘기를 하면서 항상 같이 등장하는 전성비, 이게 당최 뭔 말인 건지, 나아가 요즘에 안드기기 나오면은 베이퍼 챔버를 넣었네 안 넣었네, 면적이 어떻네, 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렇게 쿨링과의 상관관계까지 간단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요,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 여기에서 도대체 열이 발생되는 부분은 어딜까요? AP? 그래, 얼추 맞기는 하는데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전류가 인가되고 있는 모든 부품에서 발열이 발생되고 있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화면 AOD가 켜져 있잖아요. 그러면 디스플레이에 전류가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 거고, 카메라를 또 이렇게 켰죠. 그러면은 이 카메라에도 전류가 들어가고 있는 거고, 좀 이따 제가 설명을 하겠지만 전류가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열이 발생이 됩니다. 여기에서도 열이 발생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그러면은 왜 우리는 아까 전에 발열은 AP에서 발생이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걸까요? 맞아요. 그거는 AP가 발열이 굉장히 집중되는 부위이기 때문이에요. 이게 발열을 갖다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불편하지만 그래도 조금 이론적인 내용을 갖다가 알아야 되거든요. 제가 진짜 간단하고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잠깐만 한번 들어보세요. 그 얼마 전에 애플 언팩 같은 거를 갖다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AP를 갖다가 소개를 하는 영상들에서는 항상 이런 멘트가 들어가거든요. 몇억 개의 트랜지스터를 넣었다. 그렇죠. 거기에서 나오는 이 트랜지스터가 AP가 연산을 처리를 할 때 아주 작은 단위에서 움직이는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컴퓨터는요, 연산을 할 때 0과 1의 무수한 조합으로 데이터를 표현하는 이진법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진법이 뭐냐면, 가령 예를 들어서 사람은 0부터 9까지 센 다음에 9 다음에 표현할 숫자가 없으니까 두 자릿수로 넘어가면서 1, 0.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십진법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이랑 다르게 컴퓨터는 0과 1밖에 모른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0, 1 다음에는 2라는 숫자가 없으니까 다음 자릿수인 1, 0, 그 다음 숫자는 1, 1, 그 다음 숫자는 다시 자리를 올려가지고 1, 0, 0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0, 1의 정보를 갖다가 트랜지스터의 전류가 지금 흐르고 있느냐 안 흐르냐 요거로 나눠서 표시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AP는 연산을 처리를 하면서 무수하게 0과 1을 표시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 트랜지스터의 전류가 흘렀다 안 흘렀다 요거를 반복을 하게 해줘야 되는데, 트랜지스터를 여러분들께서 가까이 보시면 대략 이런 모양이거든요. 이게 우리가 공정 중에서 흔히 FinFET이라고 부르는 형태, 그리고 요게 GAA 형태인데, 이것까지 제가 설명을 하게 되면 오늘 내 설명을 다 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시간이 나면 다시 한번 다뤄드릴게요. 자, 다시 돌아와가지고 지금 소스에서 오는 전력을 게이트가 감싸고 안 보내주고 있잖아요. 요 게이트가 일종의 스위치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건데 요걸 요런 식으로 탁 하고 ON을 해주게 되면은 드레인 쪽으로 전류가 흐르면서 1, 이 게이트를 갖다 off로 돌리게 되면은 전류가 끊기면서 0, 이 껐다 켰다를 갖다가 무수히 반복을 하면서 연사를 하는 거죠. 자, 근데 전류를 트랜지스터가 탁탁 스위치를 껐다 키면서 이렇게 움직임을 통제를 하게 되면은 전류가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요게 그냥 이동만 되면은 상관이 없는 건데 여기 안에 있는 전자가 이 길을 갖다가 지나가면서 일종의 고정 장애물인 원자핵이랑 불순물들이랑 부딪히게 돼요. 이걸 바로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저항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뭔 말인지 잘 모르겠죠. 더 제가 쉽게 풀어드릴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예를 들어서 전류고 신호등이 켜졌으니까 앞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횡단보도에 겁나 큰 원자가 딱 서 있어가지고 어깨빵을 해대네. 그러면은 부딪힌 입장에서는 열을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열을 겁나 받겠잖아요. 그쵸? 이렇게 중간중간 장애물에 전자가 부딪히는 현상이 저항인 거고요. 이 저항 때문에 거기에서 열이 발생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어서 AP의 발열, 요것과 전성비를 갖다가 얘기를 이어볼게요. 발열이 많으면 전성비가 구리다. 요 얘기는 도대체 뭘까요? 이거 여러분들 되게 간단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제가 리뷰에서 여러분들께 충전기 규격을 갖다가 얘기를 해줄 때 몇 볼트, 몇 암페어, 몇 와트라고 얘기를 해주게 되잖아요. 근데 이 와트를 구하는 수식이 V와 A를 갖다가 곱하는 방식인 건데 V랑 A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우리가 수도꼭지에서 물을 틀었는데 수압이 세면은 어떻게 됩니까? 물이 상대적으로 빠르게 쏟아져 나오죠. 근데 옛날 집 중에서 왜 높은데 이 수압이 약한 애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파이프 구경은 똑같은데도 물이 빠르게 쏟아져 나오지가 않죠. 굉장히 찔찔 나오지. 즉 압력이 높을수록 물의 양이 많이 나오게 되는 거고. 자, 그럼 A는 뭐냐? 수도로 따지면은 파이프 구경인 거예요. 그러니까 물의 양을 갖다가 W로 따졌을 때 어느 한쪽의 값만 작아도 물의 양이 적게 나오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자면 조만한 구멍에 압력이 겁나 세봐야 물 양이 많이 나오지 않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구멍은 겁나 큰데 압력이 진짜 없어가지고 쫄쫄쫄 나온다. 그래도 물의 양이 작게 되는 거죠. 자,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V 값은 전류가 흐르는 압력. 예를 들어서 전자가 아까 마냥 횡단보도를 지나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아까보다 뒤에서 누가 겁나 밀어대고 있다. 막 저글링 웨이브가 몰려오고 있다. 그러면은 누가 뒤에서 안 밀고 있을 때 설렁설렁 피해 다니는 거에 비해서 저글링 웨이브가 뒤에서 몰려온다? 그럼 전자가 원자에 부딪힐 가능성이 훨씬 더 높겠어요? 낮겠어요? 당연히 높겠죠. 아니 뭐 몸을 가눌 수가 없는데 그게 내가 통제가 되겠어? 때문에요. 같은 전류더라도 전압이 더 강할수록 저항이 더 많이 발생이 되는 거고요. 같은 전압이 걸려있다라고 하면은 전류가 더 많이 흐를수록, 그리고 전류와 전압이 같다면은 더 오랜 시간 흐를수록 물질의 열 에너지가 더 많이 누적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걸 바탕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AP에서 더 많은 열이 나고 있다. 그러면은 이게 뭔 얘기겠어요? 그렇죠. 전류를 더 먹고 있거나 아니면은 같은 전류라면 전압을 갖다가 더 먹어대고 있거나 그것도 아니면은 오래 먹고 있거나 이 셋 중에 하나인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제가 이걸 보고 AP에 인가되는 전압은 아예 안 바뀐다, 전압은 계속 동일한 거고 뒤에 것만 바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긴 한데 이거 게임을 할 때 전압이라든지 전류 들어가는 어떤 그런 표거든요. 근데 아무튼 요걸 보면은 연속된 연산, 지속적으로 고부하 상태에 몰리게 되면은 결국 유동적으로 조절이 되는 건 뭡니까? 그래요, 암페어랑 와트였단 말이야. 때문에 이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얘기는 아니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A라는 AP가 B라는 AP보다 열이 더 많이 발생이 되고 있다. 이 얘기는 같은 시간 동안에 A가 B보다 전류를 더 많이 흘러보내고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이건 나아가서 더 많은 전력량을 소비하고 있다. 때문에 상대적으로 A의 전성비가 B보다 구리다. 이런 식으로까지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어서 온도가 높아지면은 전성비만 구려지는 거, 이거 이외에는 다른 demerit는 없느냐? 당연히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트랜지스터라고 하는 소자의 경우에는 이론적으로는 사실 거의 반영구적으로 평가가 되는 게 맞긴 하거든요. 다만 얘 역시 한계 온도에 근접한 부하가 지속적으로 걸리게 되는 경우에는 소자 자체의 수명이 단축이 되거나 일부가 파괴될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러한 가능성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throttling, 그러니까 중앙 처리 장치에서 일정 이상 온도가 치솟을 경우에 인가되는 전류의 값을 강제적으로 낮추는 그런 로직 들어가 있는 거예요. 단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제가 이걸 주변에서 하는 얘기들을 갖다가 좀 들어보니까 왜 PC용 CPU 말고 이런 폰에서도 온도에 따라서 throttling을 갖다가 막 잡아대잖아요. 리뷰들에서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이 스로틀이 온도가 미쳐가면은 이 안에 있는 AP의 내구성에 영향을 줄까봐 이걸 보호하기 위한 조치, 이렇게 이해를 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더라고. CPU 생각을 하고. 근데 그거는 결론만 얘기를 하면 아니에요. 물론 요게 이제 표면 온도와 칩 패키지 안에 코어 부분의 정션은 꽤 많이 차이가 나긴 합니다. 보통 한 10도에서 많이 나면은 20도 가까이가 차이가 나니까요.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손에 직접 닿지 않는 CPU다. 그러니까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들어가는 그 중앙처리 장치, 이런 애들은 쿨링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렇지, CPU 코어 위에 열 전도율이 높은 쇳덩어리 heat spreader가 올라가 있고요. 이 위에 접점을 높이기 위해서 써멀을 도포를 하게 되고, 그 위에 구리 파이프와 무수한 낱장의 알루미늄 날개가 달린 쿨러를 올리고, 심지어 그냥 공기 중 대류로만 열을 식히는 게 아니라 팬을 달아서 식혀주게 되잖아요. 자, 그런데 반면 스마트폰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막 데스크탑용 CPU처럼 heat sink 달리고 팬 달립니까? 제가 지금 여기서 팬 얘기를 하게 되면은 분명히 레드매직, 리전 얘기를 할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아무 의미 없습니다. 걔들 안에 히트 파이프 얇디 얇은 거 하나에 heat sink도 없이 blower만 불어주는 애들이에요. 액티브 쿨링이라는 건요, 팬이 역할을 하기 이전에 그 밑작업이 굉장히 중요해. 그러니까 heat sink 면적이 기본적으로 받쳐주지 않는 상태에서 여기다가 아무리 팬으로 바람을 불어봐야 열이 그렇게 식지를 않는다고. 때문에 이런 대부분의 휴대용 기기에서는 액티브 쿨링 없이 공기 중 대류 현상으로 자연적으로 열을 식히는 패시브 쿨링을 갖다가 채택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AP가 뜨거워져서 내구성에 문제가 생기는 것보다는 일반적으로는 이 기기를 갖다가 쥐고 쓰는 손이 견디지 못하는 한계 온도가 더 빨리 오게 되는 거예요. 즉 폰에 들어가는 AP의 throttling은 뭐 때문에 걸리는 거다? 그래요. 기기의 안정성 때문이 아니라 사용자의 쾌적한 사용 경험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여기다가 제가 좀 추가적으로 하나만 설명을 더 드릴게요. 최근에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요, 베이퍼 챔버 이런 거는 어느 정도 기본이 된 시대가 돼버렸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S23 시리즈가 나왔을 때 제가 이상한 얘기를 들었어요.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S23에 들어간 8 Gen 2의 전성비가 더 높게 나온 건 사실이에요. 다만 특정 상황, 게임할 때 이때는 S22보다 오히려 S23의 표면 온도가 더 올라가게 됐는데, 이거에 대해서 해석을 할 때 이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 S23에 탑재된 8 Gen 2의 게임 시 전력량이나 온도가 S22에 들어간 8 Gen 1보다 높아서가 아니라 S22에는 베이퍼 챔버가 안 들어가 있었는데 S23에는 베이퍼 챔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챔버가 안에 있는 열을 갖다가 더 잘 빨아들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온도가 더 높게 나온 거다. 이런 식으로다가. 근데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립니다. 이거는요, 명백하게 잘못된 얘기예요. 자, 이거는 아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베이퍼 챔버라는 게 뭐냐면요, 열을 더 빠르게 확산을 시켜주는 장치예요. 물론 열을 빠르게 확산시키기 위해서는 열 전도율이 당연히 좋아야 되겠죠. 때문에 베이퍼 챔버 없이 쿨링하는 애들에 비해서는 챔버가 있는 애들이 열을 더 빨리 머금을 수 있는 건 팩트예요. 자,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빨리이지 많이가 아니에요. 자, 계속해서 베이퍼 챔버는 열을 머금고 나면은 이거를 챔버의 모든 부분에 고루고루 뿌려준단 말이죠. 자, 그럼 요거를 제가 아주 쉽게 좀 비유를 해드려 볼게요. 예를 들어서 가스레인지나 하이라이트에 아주 조막만한 후라이팬을 하나 올려놓고 불을 만땅 1분을 가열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만들어진 열 에너지를 우리가 임의로 1000kcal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큰 궁중팬을 하나 올려놓고 똑같이 불을 만땅 1분을 가열을 해가지고 동일하게 열 에너지를 갖다가 1000kcal만큼만 공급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두 개를 동시에 그렇게 작업을 한 다음에 1분 후에 끄고 프라이팬의 온도를 갖다가 측정을 해보면은 어떤 게 피크 온도가 더 높게 찍힐까요? 이거 뭐 말해 뭐합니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작은 후라이팬의 온도가 더 높게 찍힙니다. 왜?
똑같이 1000kcal만큼 받았는데 면적이 작은 애가 훨씬 더 열을 갖다가 많이 먹고 있어야 되지. 단위 면적당 그 열을 받는 게 많은데. 그렇죠? 다른 예를 하나 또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똑같이 벽걸이에 6평짜리 에어컨이야. 동일 모델이야. 이거를 32평 아파트에다가 10분을 틀어놨을 때랑 3평짜리 원룸에다가 10분을 틀어놨을 때랑 어떤 때 전체적으로 더 시원해지겠어요, 집이? 그렇죠. 당연한 얘기예요. 공간이 작은 3평짜리 원룸에다가 10분 틀어놨을 때 훨씬 더 시원하게 됩니다. 왜? 단위 면적당 공급된 에어컨의 찬바람량이 3평짜리 원룸 더 많으니까. 자, 그러면은 이걸 베이퍼 챔버에다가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AP에서 발생되는 열량이 1000kcal라고 가정을 하고 발열이 똑같은 상황에서 베이퍼 챔버, 즉 열을 확산시켜주는 애가 있는 애랑 그런 거 없이 해당 포인트에서만 미친 듯이 열을 뿜어가지고 주변으로 확산이 안 되는 애랑 똑같이 열량을 먹었다니까요. 다르게 열량을 먹은 게 아니라. 그러면은 피크 온도가 어디가 높겠어요? 당연한 거야. 챔버 없는 애의 온도가 더 높을 수밖에 없는 거라고. 동열량값이 공급됐을 때 확산이 덜 잘 되기 때문에 열을 분산시킬 수 있는 챔버가 있는 쪽의 피크 온도가 더 낮게 찍히는 게 과학이라고. 열을 빠르게 빼앗아 줄 수 있는 거랑 피크 온도는 아예 다른 개념이라고. 여러분들 열은요, 일단 발생이 되면은 이걸 삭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만약에 이걸 삭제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잖아요. 거짓말 안 치고 노벨상은 그냥 확보합니다. 때문에 성능을 올리기 위해서 제조사가 할 수 있는 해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첫째, 전력을 더 매기고 쿨링 효율을 높이거나, 둘째, 애초부터 칩의 전성비를 높이거나. 근데 우리는 사실 여기서 어떤 방향성이 더 발전 지향적이고 옳은 방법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아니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전성비가 안 나오는데 성능을 더 뽑으려고 전력을 더 때려박고 전력을 더 때려박아서 올라간 온도를 갖다가 상쇄하려고 돈을 들여가지고 더 무거운 쇠덩이를 붙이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전력을 더 써가지고 팬을 돌려가지고 공기 흐름을 만든다고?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인 얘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 이러고 있다는 거야. 인텔, AMD, 뭐 애플, 퀄컴 뭐 하나 다른 놈 있습니까? 요즘 하는 짓거리 보면 다 똑같아. 이게 진짜 성능을 올리기 쉬운 방법이라 그런 거예요. 같은 거 만들어 놓은 다음에 전력만 더 때려넣고 몇 퍼센트 좋아졌음, 개 좋아졌으니까 사셈. 이게 얼마나 쉬운 얘기냐고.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자, 아무튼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딴 데로 많이 새기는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전부 다 전해드린 것 같거든요. 컴퓨터에서 쓰는 CPU, 그리고 모바일 기기에서 쓰는 AP의 어떤 발열과 전성비, 쿨링의 연관 관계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이제 이해가 되셨죠? 아, 이게 제가 다 하고 나니까 제대로 설명이 됐는지 조금 의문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하나 더, 오늘 좀 이거 새롭게 시도한 어떤 그런 방식이잖아요. 얼굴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그 칠판에서 강의를 해주는 형태로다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었을 때 어떤 그 전해드린 내용이 괜찮은지, 또 보시는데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이제 다음에 또 이런 주제가 있으면 한번 다시 한번 짜와 볼지, 아니면 오늘로 이런 컨텐츠는 마무리를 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되니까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티라노였습니다. 고맙습니다.